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인간의 본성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신 창조자이시며 인간은 지음받은 피조물로 창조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불행하게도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으로 죄가 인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모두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간은 죄에 대한 문제를 살펴보면서 죄를 지면 어떤 결과가 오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죄가 무엇인가요? 죄가 무엇인지 모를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네이버 국어사전에 의하면 죄의 사전적 의미는 양심이나 도리에 벗어난 행위라고 하였고 잘못이나 허물로 인하여 벌을 받을 만한 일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죄는 어떤 것일까요? 지난번 인간의 본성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맨 처음 죄가 인간에게 들어온 경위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나는 것은 먹지 말라. 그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아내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최초 죄가 인간에게 들어왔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네이버 국어사전에도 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거역하고 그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는 인간의 행위라고 아주 정확하게 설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말하는 죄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죄는 같으면서도 좀 더 구체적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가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명령이 불순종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당연히 죄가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우주가 생기기 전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 보면 모든 만물들이 말씀으로 만들어졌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일 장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고 육 절부터 칠 절에서도 물들에서 물들로 나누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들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인간의 언어와 똑같은 것으로 생각한다면 모든 만물들이 말씀으로 만들어졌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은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말씀으로 만물을 만드시는 능력 말입니다. 시편 기자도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 주의 말씀으로 하늘이 만들어지고 하늘들의 온 군대가 그분의 입의 숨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하였습니다. 말은 귀로 들을 수 있는 것이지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악으로 인하여 눈과 귀, 깨닫는 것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 비치되 어둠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더라고 말입니다. 어둠에 빠진 인간들이 빛을 깨닫지 못하자 하나님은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의 빛에 대하여 증언하여 믿게 하려고 요한을 세상에 보냅니다. 그렇지만 역시 사람들은 그 빛을 깨닫지 못하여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포기하셨나요? 아닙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자 눈에 보이지 않는 말씀이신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하신 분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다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함이거니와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또 생명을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말씀이 성육신하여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향하여 죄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죄를 지면 어떤 결과가 올까요? 세상에서 죄를 지면 지은 만큼 감옥살이를 하거나 큰 죄를 지은 사람은 사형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사망은 육신적인 죽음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의 의미가 더 큽니다. 영적 죽음은 어떤 것인가요? 영적 죽음이 어떤 것인가를 알아보기 전에 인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람은 육신만이 아니라 영과 혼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그의 콧구멍에 불어넣으시니 살아있는 혼이 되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즉, 사람은 흙으로 만든 몸과 하나님의 생명의 숨인 영을 아담의 콧구멍에 불어넣으니 살아있는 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영적인 존재라고 하지요. 영이 하는 역할은 형체가 없는 기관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의식하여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영은 형체가 없기 때문에 사실 죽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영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불순종하기 전에 그의 영은 살아있는 상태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사단인 뱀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지은 후 선과 악을 알게 되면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벌거벗은 것이 두려워서 숨었다고 창세기 삼 장 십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 때문에 영적 죽음만 온 것이 아닙니다. 육신도 죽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죽음에 직면한 것은 노화의 현상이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느니라 하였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육신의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피할 수 없는 죽음. 죽음은 끝인가요? 다음 시간에 죽음 후에 어떤 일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